8월의 마지막 주일을 준비하는 토요일입니다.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사회적 거리두기는 더 강화되었습니다. 전국적으로 퍼지고 있는 바이러스로 인해 주일 예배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매우 부정적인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예배 방법의 옳고 그름을 주장하기보다는 하나님 앞에 참된 예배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함께 큐티로 승리하길 축복하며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이사야 37장 21절부터 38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여호와의 회신입니다. 어제 우리는 앗수르 왕 산헤립의 편지를 받은 히스기야가 성전으로 올라가 주님께 드린 기도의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응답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 히스기야에게 사람을 보냅니다. 주님은 히스기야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모든 기도는 주님 안에서 응답됩니다. 기도가 즉시 응답되는 경우도 있고 때로는 응답이 조금 지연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어떨 때에는 전혀 응답이 되지 않는 기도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육체의 가시를 없애달라고 기도했지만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경우는 우리를 향한 주님의 선하신 응답입니다. 왜냐하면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는 하나님께서 가장 복되며 선한 길로 응답해 주신 것이기 때문입니다. 히스기야의 기도는 즉시 응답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은 주님을 조롱한 앗수르 왕 산헤립이 하나님의 백성 유다를 통해 멸시와 조롱을 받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예루살렘이 앗수르를 향해 머리를 든다는 것은 경멸의 표시를 의미합니다. 앗수르가 유다를 통해 멸시와 조롱과 경멸을 받게 되는 이유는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하나님을 모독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가 주님께 심판받았던 이유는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위치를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앗수르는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에 불과했습니다. 그러나 도구인 앗수르가 자신을 만들어준 존재를 망각하고 하늘 끝까지 교만해졌습니다. 자신을 만들어준 존재를 우습게 알고 조롱했습니다. 교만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앗수르의 견고한 성읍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십니다. 앗수르의 주민들은 힘이 약해지고 기운이 다해 놀라며 수치를 당하게 되었습니다. 앗수르의 왕 산헤립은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거슬러 분노합니다. 그의 오만함이 하나님의 귀에 들리게 됩니다.
하나님은 산헤립의 코에 갈고리를 꿰시고 입에는 재갈을 물려 강제로 그가 왔던 길로 끌고 가셔서 돌아가게 하십니다. 앗수르가 떠난 후 폐허가 된 유다 땅은 첫 번째 1년은 스스로 난 곡식을 먹게 되고 그 다음 해에는 거기서 난 것을 먹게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2년 동안 농사를 할 수 없을 만큼 처참하게 그 땅이 훼손되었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3년째 되는 해에는 농사를 지을 수 있는 땅으로 회복됩니다. 하나님께서 땅을 빠르게 회복시켜 주셔서 다시 농사를 지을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남유다는 3년째 포도 농사를 하여 기쁨의 상징인 포도 열매를 먹을 수 있게 됩니다. 유다 족속의 남은 자가 마치 포도나무처럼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유다를 회복시켜 주신다고 약속하십니다. 히스기야가 처한 현실의 상황에서는 이 주님의 말씀은 도저히 믿을 수 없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 믿을 수 없는 약속의 말씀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열심이 이 모든 것을 이루신다고 거듭 약속해 주십니다. 주님의 열심은 주님의 백성을 질투하기까지 사랑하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님의 백성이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우상을 섬길 때 주님은 하나님 한 분만을 사랑해야 한다고 질투하셨습니다. 주님의 강력한 사랑의 질투는 끝까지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우상을 섬기는 자들을 심판하셔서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질투이자 열심이며 우리 삶의 가장 복된 인도하심이 됩니다. 하나님은 앗수르가 예루살렘 근처에 접근조차 할 수 없게 하시고 화살 하나 쏘지 못하게 지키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앗수르는 자신이 왔던 길로 돌아갑니다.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열심과 함께 주님은 자기 자신과 다윗과 약속하신 그 약속을 위해 예루살렘을 보호하시고 구원해 주신다고 거듭 약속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를 보내셔서 앗수르 군대 18만 5천 명을 하루 만에 죽게 하십니다. 하루 만에 엄청난 죽음을 당한 앗수르 왕 산헤립은 퇴각을 명령하고 고국으로 돌아가 니느웨에 거주합니다. 주전 681년 산헤립은 자기 신 니스록의 신전에서 경배합니다. 그때 두 아들의 칼에 의해 죽게 됩니다.
니스록의 신전의 규모와는 비교되지 않을 정도로 작고 초라해 보이는 여호와의 성전에서 기도한 히스기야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통해 구원과 승리를 얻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살아계신 능력의 주님이십니다. 오늘도 우리 영원한 아버지 되시는 주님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